안녕하세요. 캠핑대장 팔라스입니다. 이 차량은 뭐게요? 엄청 엄청 오래된 이스타나입니다. 예, 오늘 이 차량은 맞춤 제작으로 만들게 됐는데요. 뭐 아주 간단하게 심플하게 요청을 하셨습니다. 예, 보여드릴게요. 단장님 설명해 주세요.
어, 예. 이스타나. 여러분들 이젠 이름도 기억이 이천일 년도 나이가 언제인가 이제는 단종된 지도 이십 년 되어 옵니다. 그런데 지금 이 차 가격 여러분들 다 아시죠? 저는 참 스타리아도 아니고 스타렉스도 아니고, 예, 아주 이스타나 육 인승 롱밴. 야, 기가 막히네요. 저, 저는 지금, 지금 있었어도 이 차 가지고 싶네요. 예, 그,
완전히 빈티지입니다. 빈티지.
예, 완전 빈티지. 이거 뭐, 야, 스틱에다, 예, 어, 스틱에다 이게 앞에도 아주, 예, 옛날 저, 저 스코다 버스 같은 느낌.
예. 예. 어, 진짜 이거는 진짜 오래된, 예.
예. 예, 그래서 이분이 그냥 위에 나무로 다 이렇게 막아달라는 거예요.
예.
그리고 뒤에도 막고 앞에도 막고. 그래서 참 신기하죠. 이 안에 무슨 뭐 쥐를 키우려고 그러는지 그냥 <laughs> 박스입니다. 예. 그래서 제가 다시 물어봤어요. 이거 어떻게 하시려니까 위에로만 오픈하겠다. 그래서 제가 아무리 그래도 또 고객님은 대충 해달라 해도 저희들이 맞춤으로 하는 사람들인데 저희들 마음이 안 그렇더라고요. 그래서 뼈를 다 세우고 이게 위에 오픈을 다 뚜껑 두 개 오픈하고 여기도 오픈시켰습니다. 이렇게. 예, 이렇게. 예. 그래서, 예, 또 그것들이 제 마음이잖아요. 그래 테이블 옆에 이렇게 하나 걸어주고요. 예, 정말 자동차 할아버지입니다. 예.
예.
그래서 예, 볼수록 진짜 경건하네요.
정말, 정말 오래된 구조네요. 예.
이만한 사이즈가 있으면 지금도 화장실 싱크대 다 때릴 것 같아요. 너무 욕심납니다.
예. 예.
그래서 제가 당근 탁 찾아봤는데 삼십사만 뛴, 예, 키로 뛴 이스타나가 얼마 나왔는가 하면 천오백사십만 원에 나왔습니다. 지금 이 차가요 사십만 떼는데도 중고로 불티나게 나갑니다. 이거 이거 캠핑에, 캠핑카에서는 good.
예.
예, 아주 멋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아주 이렇게, 예, 그냥 고객님이 앞뒤 다 막아주고 위에 다 막아달라는 것도, 예, 그렇게 해서 의뢰가 들어왔는데 저희들은 그래도 위에 앞은 다 막았지만 위에는 다 오픈해 줬습니다. 예, 이렇게, 예, 이스타나를 할아버지를 살짝 지금, 예, 폴딩했습니다. 이렇게 뭐 성형했습니다. 예, 아마 이 상태로 그냥 타고 다녀도 되게 멋스러울 것 같아요.
네.
예.
어쨌든 저희는 맞춤 제작이 되니까요. 네. 어, 예, 원하시는 구조가 있으면, 예, 차를 가지고 오시면 저희가, 예, 그렇게 만들어 드립니다.